죽음을 택하려던 그 순간 운명이 그를 다른 길로 이끌었습니다. 깊은 밤, 저수지 난간 위에 서 있는 지혁의 모습은 처절했어요. 차가운 바람이 그의 머리카락을 흩날리고 떨리는 손으로 난간을 붙잡고 있었죠. 이제 정말 끝이야. 지혁은 눈을 감고 중얼거렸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한 채 그는 어둠 속으로 몸을 던졌어요. 찰랑, 차가운 물이 그의 몸을 덮쳤습니다. 숨이 막히고 의식이 흐려지는 그 순간이었어요. 여보세요. 괜찮습니까? 멀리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죠. 밤낚시를 하던 한 남자가 망설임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낚시꾼은 지혁을 끌어올리며 필사적으로 소리쳤어요. 지혁은 의식을 잃은 채 축 늘어져 있었지만 미약하게나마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살아있어요? 다행이다. 낚시꾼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즉시 병원으로 연락했죠. 몇 시간 후 지혁은 낯선 방에서 눈을 떴습니다. 고급스러운 침실이었어요. 실크 커튼과 앤티크한 가구들, 그리고 벽에 걸린 값비싼 그림들이 이곳이 보통 집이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있었죠. 어디? 여기가 어디죠? 지혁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깨어나셨군요. 문이 열리며 육십 대쯤 되어 보이는 품격 있는 남자가 들어왔어요. 그의 옷차림과 말투에서 범상치 않은 위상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집의 주인 김 회장입니다. 당신을 구해준 사람이 제 지인이라서 이곳으로 모시게 됐어요. 지혁은 머리를 감싸며 고통스러워했어요. 제가 왜 그런 일을? 기억이 또렷하지 않았습니다. 김 회장은 자상한 눈빛으로 지혁을 바라보며 말했죠. 지금은 쉬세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생각하시고요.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지혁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 낯선 남자가 마치 아버지처럼 따뜻하게 자신을 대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말씀 마세요. 천천히 기억을 되찾으시면 됩니다. 김 회장의 미소 뒤에는 어떤 계획이 숨어 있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지혁에게는 아직 모르는 더 큰 비밀이 있었습니다.
김 회장이 그를 구한 것이 정말 우연일까요? 어머니의 마음은 아들을 찾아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죠. 다정은 집안을 서성이며 아들 지혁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벌써 며칠째 연락이 없었거든요. 여보, 지혁이가 정말 괜찮을까요? 상철에게 물어봤지만 남편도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보자. 아마 마음을 정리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다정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어요. 그녀는 결국 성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성재야, 지혁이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니? 성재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죠. 어머니, 지혁이가 시골 마을에서 지내고 있다고 들었어요. 정확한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다음 날 아침, 다정은 기차에 몸을 맡겼습니다. 창밖으로 스쳐가는 풍경을 보며 그녀는 생각했어요. 내 아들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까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몇 시간의 여행 끝에 도착한 곳은 한적한 시골 마을이었어요. 혹시 이지혁이라는 사람 아세요? 다정은 민박집 주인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그 도시에서 온 젊은 양반 말씀이세요? 며칠 전에 짐 빼고 떠나셨는데요. 주인의 대답에 다정의 마음이 무너졌어요. 어디로 가셨는지 아세요? 글쎄요. 아무 말씀 없이 그냥 가셨어요. 다정은 지혁이 머물렀던 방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작고 초라한 방이었습니다. 먼지만 쌓여있고 아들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죠. 여기서 우리 지혁이가. 다정은 주저앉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그토록 찾던 아들은 이미 떠난 후였습니다. 실망감에 빠진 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골목을 걸으며 다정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것 같았거든요. 발걸음을 빨리 했지만 뒤따라오는 발소리도 빨라졌어요. 혹시. 다정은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도착할 때까지 그 불안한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다정은 현관문을 잠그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을 찾지 못한 실망감과 알 수 없는 공포감이 그녀를 짓눌렀어요. 그날 밤 다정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림자들이 모두 위협적으로 느껴졌거든요. 사랑은 기다림이라 믿었지만 어느 순간 그 기다림이 버거워집니다. 카페에서 일하던 은호는 또다시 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하지만 이번에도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또 안 받네. 은호는 한숨을 쉬며 핸드폰을 내려놓았어요. 벌써 며칠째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었거든요. 은호 후배, 괜찮아? 성재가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가득했어요. 은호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죠. 네, 괜찮아요, 성재 선배. 커피 마실래요? 아니야. 나는 은호 후배가 걱정돼서 온 거야. 성재는 은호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은호 후배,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갑작스러운 질문에 은호는 당황했어요. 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지혁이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알고 있어. 그런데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용기를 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릴 거야? 은호 후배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말이야. 은호는 성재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어요. 성재 선배, 나는 은호 후배를 정말 좋아해. 지혁이보다 훨씬 더 은호 후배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성재의 진심 어린 고백에 은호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은호가 말하려던 순간 성재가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한 번만 기회를 줘, 은호 후배. 내가 얼마나 은호 후배를 아끼는지 보여줄게. 그의 따뜻한 손길에 은호는 더 이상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둘의 관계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성재는 매일 카페에 들러서 은호와 시간을 보냈고, 은호도 점점 그의 배려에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이렇게 편안한 기분은 오랜만이에요. 은호는 성재와 함께 걸으며 생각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지혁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왜 아직도 그 사람 생각이 날까? 은호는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쉬곤 했어요. 성재는 그런 은호의 모습을 보며 불안해했지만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은호 후배, 나와 함께 있을 때만큼은 다른 생각하지 마. 성재의 간절한 부탁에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성재 선배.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랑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이에요. 때로는 위기가 우리를 진정한 사랑으로 이끌어줍니다. 유튜버의 꿈이 좌절된 수빈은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조회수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 며칠 밤을 새워 만든 영상의 조회수는 고작 몇십 개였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어. 수빈은 결국 소개팅을 결심했어요. 친구가 소개해준 남자는 첫인상이 괜찮았습니다. 키도 크고 옷차림도 번듯했어요. 안녕하세요. 김민수라고 합니다.
그는 정중하게 인사했고 수빈도 호감을 느꼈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처음 몇 번의 만남은 즐거웠어요. 민수는 수빈에게 비싼 선물도 사주고 좋은 식당에도 데려갔습니다. 이런 대접은 처음 받아봐. 수빈은 행복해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수빈아, 다른 남자들과는 연락하지 마. 민수의 말투가 점점 강압적으로 변했어요. 내가 어디 가는지 항상 알고 싶어. 처음엔 애정 표현인 줄 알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숨막히는 감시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술에 취한 민수는 본색을 드러냈어요. 너는 내 여자야. 다른 놈들이랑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거 봤어. 그의 목소리는 위협적이었고 손도 거칠어졌습니다. 잠깐, 뭐 하는 거야? 수빈은 공포에 떨며 피하려 했어요. 어디 가려고 해? 내가 허락할 때까지 못 가. 민수는 수빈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수빈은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그의 손이 입을 막았어요. 도와주세요. 간신히 외쳤지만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야, 뭐 하는 거야? 어디선가 나타난 젊은 남자가 민수를 밀쳐냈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는 수빈에게 다가가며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민수는 화를 냈지만 그 남자의 당당한 모습에 겁을 먹고 도망갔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이름이 뭐예요? 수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저는 강우진이라고 해요. 괜찮으시면 집까지 데려다 드릴까요? 우진의 따뜻한 미소에 수빈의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나타난 그는 마치 운명 같았어요. 그날 이후 수빈은 자꾸 우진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더군요. 정년퇴직 후 상철의 일상은 무료했어요. 집에서 티비만 보고 있자니 답답했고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는 없었거든요. 여보, 나도 뭔가 일을 찾아봐야겠어. 다정에게 말했지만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여보, 굳이 그러지 않아도. 아니야. 아직 건강하고 할 일이 있어야 보람이 있지. 상철은 신문의 구인 광고를 꼼꼼히 살펴봤어요. 경비, 택배, 청소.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첫 번째 면접장에서 상철은 기대에 부풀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상철입니다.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면접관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연세가 많으시네요. 이 일은 체력이 많이 필요한데. 괜찮습니다. 제가 아직 건강해서. 하지만 결과는 번번이 불합격이었어요. 나이가 문제인가? 상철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인정받던 자신이 이제는 나이 때문에 거절당하고 있다는 현실이 서러웠어요. 집에 돌아온 상철은 소파에 털썩 앉았습니다. 오늘도 안 됐어요? 다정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응, 괜찮아. 다른 데를 알아보면 되지 뭐. 하지만 상철의 목소리에는 실망이 가득했습니다. 며칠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지혁이 집에 돌아온 거였습니다. 아버지. 아들의 목소리에 상철은 깜짝 놀랐어요. 지혁아, 어디 갔었던 거야? 죄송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지혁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동안 철없게 굴어서 죄송했어요. 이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상철은 아들의 진심을 느꼈어요. 그래. 힘들었구나. 부자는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아버지, 저희 회사에서 고문으로 일해주세요. 지혁의 제안에 상철은 놀랐어요. 고문이라니. 아버지의 경험과 지혜가 필요해요. 제가 상무로 승진했거든요. 지혁의 말에 상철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상철은 지혁의 손을 꼭 잡았어요. 오랜 시간 쌓였던 서운함과 걱정이 한순간에 녹아내렸습니다. 드디어 부자가 진정한 화해를 이룬 것이었습니다. 사랑을 지키지 못한 자의 마음에는 항상 어둠이 드리워져 있죠. 회사에서 상무로 승진한 지혁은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예전보다 더 성숙해지고 책임감도 강해졌습니다. 이제 정말 새로 시작해야겠어. 지혁은 거울을 보며 다짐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은호에 대한 그리움이 남아있었습니다. 퇴근길에 지혁은 우연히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어요. 성재 선배, 정말 고마워요. 돌아보니 은호가 성재와 함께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있었어요. 지혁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렇게 행복해 보이네. 지혁은 뒤에서 그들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빠졌어요. 질투와 아쉬움, 그리고 묘한 안도감까지 몰려왔습니다. 내가 포기한 사이에 지혁은 고개를 돌리며 다른 길로 걸었어요. 은호는 성재와 대화하던 중 뒤에서 익숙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혹시... 뒤돌아봤지만 지혁의 모습은 이미 사라진 후였어요. 왜 그래? 성재가 물어봤지만 은호는 아니에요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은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정말 지혁 선배였을까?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성재와 함께 있을 때도 자꾸 딴 생각이 났어요. 내가 왜 이러지? 은호는 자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지혁은 우연히 은호의 카페 앞을 지나가게 됐어요. 들어가 볼까? 아니면. 망설이던 그때 성재가 카페에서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어요. 지혁아. 성재는 놀라며 지혁에게 다가왔습니다. 언제 돌아왔어? 연락을 했어야지. 성재의 목소리에는 당황과 미안함이 섞여 있었어요. 응. 며칠 전에 돌아왔어. 지혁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어요. 지혁아, 미안하다. 나는 괜찮아. 너희가 행복하면 돼. 지혁의 말에 성재는 더욱 미안해했습니다. 하지만 지혁의 눈빛 깊은 곳에는 감출 수 없는 아픔이 있었어요. 카페 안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본 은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지혁 선배가 정말 돌아왔구나. 복잡한 감정들이 한꺼번에 몰려왔어요. 이제 세 사람 사이에는 새로운 갈등이 시작될 것 같았습니다. 평온했던 마을에 드리운 죽음의 그림자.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아침 일찍 조깅을 하던 마을 주민이 저수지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이게 뭐지? 가까이 가보니 물에 떠 있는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다. 누구 좀 도와주세요. 그의 비명소리에 마을이 발칵 뒤집혔어요. 경찰이 도착해서 시신을 건져 올렸을 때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삼십 대 남성으로 최근 영라를 스토킹하며 괴롭혔던 바로 그 남자였어요. 이 사람 며칠 전까지 살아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단순한 익사인지 아니면. 형사는 시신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머리 부분에 있는 상처가 수상했습니다. 이 상처는 자연스럽게 생긴 게 아닌 것 같은데. 사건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어요. 첫 번째 용의자는 고성희였습니다. 영라의 새어머니인 그녀는 딸을 괴롭히는 스토커를 여러 번 위협했었거든요. 내 딸한테 다시 한 번만 접근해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며칠 전 그녀의 말이 증언으로 나왔어요. 두 번째 용의자는 영라의 친아버지였습니다. 딸을 지키려는 아버지의 마음은 누구보다 간절했거든요. 그놈 때문에 우리 영라가 얼마나 힘들어했는데. 그도 스토커를 만나 심한 말다툼을 했다는 목격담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세 번째 용의자였어요. 수빈을 괴롭혔던 소개팅 남 김민수도 용의선상에 올랐거든요. 민수 씨, 그날 밤 어디 계셨나요? 경찰의 질문에 그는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세 명 모두 그를 죽일 충분한 이유가 있었어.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조성희는 딸을 지키려고, 영라 아버지는 가족을 보호하려고, 그리고 민수는 혹시 더 큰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요? 경찰은 수사를 확대했지만 확실한 증거를 찾지 못했어요. 범인이 누군지 알 수가 없어. 씨씨티비도 없고 목격자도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저수지는 인적이 드문 곳이라 단서를 찾기가 어려웠어요. 마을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살인자가 있는 건 아닐까? 서로를 의심하는 눈빛들이 교차했어요. 평온했던 일상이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거죠. 과연 진실은 무엇이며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온 듯 보이지만 진짜 시작은 이제부터입니다. 지혁의 귀환으로 이씨 가족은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였어요. 이렇게 다 같이 앉은 게 언제만이야? 다정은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상철도 회사 고문으로 일하게 되면서 생기를 되찾았어요. 아버지, 정말 든든해요. 아버지가 계시니까요. 지혁의 말에 상철은 뿌듯해했습니다. 그래, 이제 우리 가족이 다시 뭉쳤구나. 수빈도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하지만 다정만은 여전히 불안해 보였습니다. 며칠 전 시골에서 느꼈던 그 섬뜩한 기분이 아직도 가시지 않았거든요. 여보, 괜찮아? 상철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지만 다정은 괜찮다고 대답할 뿐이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그림자들이 자꾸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다정은 커튼을 꼭 당기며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성재는 은호와 함께 있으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지혁이 돌아온 후 은호가 예전 같지 않았거든요. 은호 후배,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무슨 말이야? 나는 똑같은데. 하지만 성재는 알고 있었어요.
은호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은호 역시 자신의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성재와 함께 있을 때도 자꾸 지혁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왜 이럴까? 나는 성재 선배와 함께 행복했잖아. 하지만 지혁 선배를 다시 본 순간 예전 감정들이 되살아났습니다. 은호 후배, 솔직히 말해줘. 지혁이가 돌아와서 마음이 흔들리는 거야? 성재의 직접적인 질문에 은호는 당황했어요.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뭐야? 요즘 내 눈빛이 예전 같지 않아. 성재의 말에 은호는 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지혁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옛 추억 때문일까요? 미안해, 성재 선배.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은호의 솔직한 고백에 성재는 가슴이 아팠어요. 수빈은 그날 밤 우진의 연락을 기다리며 설레어 했습니다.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위험한 순간에 자신을 구해준 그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어요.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수빈은 처음으로 진짜 사랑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수의 그림자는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저수지 사건의 용의자가 된 그는 더욱 위험해 보였습니다. 혹시 나를 해치려 하는 건 아닐까? 수빈은 불안해했어요. 새벽이 되자 마을은 고요했지만 각자의 마음속에는 서로 다른 감정들이 휘몰아치고 있었어요. 지혁은 은호에 대한 그리움을, 은호는 흔들리는 마음을, 성재는 잃을지도 모르는 사랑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있었습니다. 상철과 다정은 겉보기에는 평온해 보였지만 다정의 불안과 상철의 새로운 책임감이 그들을 긴장시키고 있었어요. 수빈은 새로운 사랑에 대한 설렘과 동시에 과거의 위협에 대한 공포를 느끼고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수지 사건이라는 큰 그림자가 모든 이들 위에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 이 의문은 마을 전체를 불안에 떨게 만들었어요. 아침 해가 떠오르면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지만 모든 인물들의 운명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사랑과 배신, 가족과 갈등, 그리고 숨겨진 진실들이 서로 얽히면서 더 큰 파도를 만들어낼 예정이었어요. 과연 이들은 각자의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저수지에 숨겨진 진실은 언제 밝혀질까요? 모든 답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 속에 있습니다. 사랑과 용서, 그리고 진실을 향한 이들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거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려한 날들, 사랑과 갈등 속에서 주인공들은 어떤 길을 선택하게 될까요? 여러분은 다음 화가 어떻게 전개되기를 바라시나요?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희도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드라마 예고쇼였습니다.